자, 일단은 x는 에프엑스는 x에서 x로 가죠. 그러면 여기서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쓰고 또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쓰고 일단 사는 일로 간다 써있고 요 조건을 대입을 해서 에프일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에프일은 이야. 에프이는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야. 에프삼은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야. 이렇게 해서 F를 완성을 했어요. 그 다음 G도 똑같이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로 가는데 이때 지사는 지삼은 이예요. 그 다음 요 주어진 요 F inverse circle G랑 G circle F inverse를 이용을 하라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알고 있는 값이 지삼밖에 몰라. 그럼 F inverse 지 삼은 G circle F inverse 삼이랑 같아. 근데 지삼은 이야. F inverse 이는 그 다음 F inverse 삼은 이야. 지이랑 같대. 근데 F inverse 이가 일이야. 그런 걸 지이는 일이죠. 그 다음 두 번째, 이제 우리가 지이도 알아. 그럼 F inverse circle 지이는 G circle F inverse 이야. 지이는 일이거든. 그럼 F inverse 일이고 F inverse 이는 일이야. 그럼 지일이네. 근데 F inverse 일이 사야. 그럼 지일은 사죠. 남은 애는 일로 가면 되지. 근데 지이랑 지사를 구하래. 지이는 일이고 지사는 삼이니까 둘이 더하면 사가 되겠죠?